안녕하세요, 처치곤란 여러분. 오늘은 성경 공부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창세기를 네 개의 사건, 네 개의 인물로 저희가 여덟 가지의 파트로 함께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네 번째 사건인 바벨탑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자, 여러분, 오늘 대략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말이 하나인 이들이 새로운 목표를 세우게 되는데요. 바로 성을 높게 짓는 것이었습니다. 높이 높이 지어서 자, 우리의 이름을 높이자 라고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 마음에 안 들어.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셔서 말을 혼잡하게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언어가 나뉘게 되죠. 그리고 더는 소통을 서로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탑 공사는 중단되고 온 땅이 흩어지게 된 것이 바로 오늘의 줄거리가 되겠습니다. 음, 근데 이걸로 하나님이 대체 뭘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요? 일단 하나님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셨던 이 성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성은 굉장히 비옥한 토지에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세계사 시간에 배웠던 걸 한번 잘 어, 생각해 봅시다. 기억을 잘 더듬어 보면 사 대 문명 발생지 중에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있어요. 기억나나요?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생지의 중심축인 두 강이 있습니다. 두 강을 따라가다 보면 하류 쪽에 강물에 비옥한 퇴적물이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진 아주 기름진 땅이 있습니다. 학자들은 여기가 성경에서 말하는 시날 평야가 아닐까라고 대부분 추측합니다. 강에 있던 퇴적물이 쌓이고 쌓인 이 땅은 겁나 기름진 땅이었어요. 뭘 해도 평타 이상은 치는 땅, 뭘 해도 잘 되는 땅, 콩 심은 데 돈 나오고 팥 심은 데 돈이 나오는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옥한 토지를 바탕으로 문명이 엄청나게 발전하게 됩니다. 자, 이때 문명의 상징이 바로 벽돌이에요, 벽돌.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벽돌과 역청으로 이 성을 높게 높게 쌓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왜 하필 벽돌이 문명의 상징이었을까요? 지금은 뭐 애플워치, 아이패드, 맥북, 어, 아이폰 십이 미니 뭐 이런 것들이 문명의 상징이었다면 이 당시에는 벽돌 십이 미니가 문명의 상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벽돌은 불을 다루는 기술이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벽돌은 진흙을 구워서 만들어내는 것이었거든요. 이렇게 벽돌을 구워내는 방식, 물체를 불을 이용해서 구워내는 기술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벽돌을 쌓아서 그 사이사이를 또 역청으로 메꾸었습니다. 근데 이 역청은 방수 기능이 있었습니다. 무려 기능성이었어요. 그래서 이 건물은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느냐? 홍수가 와도 휩쓸릴 염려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나온 이 바벨탑을 쌓은 이 사람들은 노아의 홍수를 겪었던 세대의 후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생각한 거죠. 아, 우리가 홍수를 겪어보니까 인류가 다 말살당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위기가 찾아와도 절대 무너지지 않게, 어떠한 재난이 찾아와도 절대 무너지지 않게 견고한 성을 높이 높이 쌓아가자. 그러면 난 이 성 안에 있으면 절대 죽을 일은 없다 하는 마음으로 바벨탑을 쌓아 올린 것이죠. 어, 여러분 복잡하죠? 뭐가 되게 많잖아요. 재료도 많고 뭐 지형도 많고 지도도 나오고. 근데 여러분, 이걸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나는 이사 갈 생각이 전혀 없어 입니다. 이사를 가지 않게 된다면 이들이 얻게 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말인데요. 첫째, 이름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흩어지면서 떠돌아다니면서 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만든 건 단순한 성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성을 떠올리면 약간 그 유럽풍, 디즈니 공주들이 살 것 같은 백설공주 가족 살고 신데렐라 가족 사는 약간 일성 일 가구 정도 사는 그런 건축물을 떠올립니다. 근데 아니에요. 이들이 당시 만든 성은 캐슬보다는 시티에 가깝습니다. 이때 당시의 성은 온 동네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도시의 개념이었습니다. 도성을 만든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도시를 만들고 하나의 성읍을 만들고 제국을 만들려면 성을 짓기 위해서 수많은 노동력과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이때 당시에 쓰여진 역사 자료들을 살펴보면요. 바빌로니아 제국, 바벨, 바빌로니아 제국이 도시를 만들려고 했으면 약탈과 정복을 통해 세력을 키워나가야 했다는 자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의 가치관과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나만 잘 살면 돼. 나는 나의 착취로 인해서 남이 고통받는 것 상관없어. 나는 내가 위험하지 않고 내가 안전하기만 하고 나만 배불리? 내가 더 부자가 되면 나는 상관이 없어 하는 이러한 가치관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건강한 삶과 위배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상생하는 삶, 세상을 배척하지 않는 삶, 세상을 섬기는 삶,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들은 애초에 그러한 것에 관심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지으셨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기를 원하시는지를 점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주변 국가를 약탈하고 착취함으로 재료와 노동력을 만들어서 우리가 견고하고 부유하게 살만한 성을 높이 높이 쌓자, 우리의 이름을 높이자라고 선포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온 세상에 퍼져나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하기 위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도 그들만을 구원하고 그들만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택하심으로 주변 국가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영광을 널리 알리시기 위한 것이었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의 교회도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 뿔뿔이 흩으심으로 교회가 고여있거나 멈추지 아니하고 널리 퍼져나가도록 인도하셨던 일이 있습니다. 더불어 머물러 있지 않고 세상으로 나아가 우리가 전해야 할 말, 전하고자 하는 말을 전하는 통로가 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바벨탑은 이것과는 맞지 않는 건축물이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바벨탑은 하나님이 우리를 왜 창조하셨는지, 그리고 교회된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를 잊었던 사람들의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어쩌면 이러한 도전이 필요할 때인지 모르겠습니다. 교회 안에 머무르기보다 세상 밖으로 나아가서 시선을 돌리고 발걸음을 돌려서 하나님의 선하신 영향력을 펼쳐나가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나만 잘 살면 돼. 주변은 상관없어. 하나님이 어, 나를 어떻게 지으셨던지 간에 나는 내 안위가 중요해 라고 하는 마인드를 가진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도리어 그 행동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궁금할 수 있는 사람들의 기회를 우리가 박탈하는 것은 아닐까요? 교회된 우리가 좀 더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 변화되어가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저희 처치곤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